열심히 공부하고 하는 우먼보다 더 뛰어난 황제의 모습이 되는 거죠. 본인 모습이.
어, 멋지다.
어, 좋은 거지. 자, 그 다음에 야망과 목표.
음.
자, 애, 애를, 애를 잘 키우는 엄마가 될 거라는 거지. 아이를 키우는 어, 그런 엄마가 될 거고.
출산 입박해서 그런가 봐.
그러니까. 자, 그 다음에 주변 환경, 뭔가 어, 고민하고 걱정하는 환경이 있을 수 있다. 기다려야 되는 거. 어, 주변 환경을 치면. 자, 그 다음에 사랑은 남편 열심히 돈 벌고 있죠. <laughs> 자, 가족은 좋은 환경 속에 있다. 장애는 지금 저 공부를 계속 해야 된다는 게 장애가 될 수 있는 거지. 이게 몸이 그러니까 장애 될 수 있고. 자, 직업으로는 이제 고민할 수, 선생님이 될 수 있고, 고민할 수 있고, 어, 선생님도 될 수
어, 선생님.
선생님, 여사제 선생님이라.
있어. 그거는. 어, 여사제 선생님이야. 자, 그 다음에 행운은 앞으로 내가 어떤 상황을 허무는 그것 또한 행운이 될 거라는 거지.
쌤.
아기를 놓고 하는 그런 상황도.
그래, 애기 낳는 것 같아, 이거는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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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건 맞아.
이 애기가, 어,
뿡 애를 애를 팍 빼는 거 똑같잖아 지금.
대반전, 대반전. 자,
빵 뺐다 이가.
어, 어, 음, 애기, 음,
결과는, 자, 결과는 이런 거지. 자, 빠르지는 않으나 뭔가 안정된 상황이 될 거라는 거야, 이게.
음. 이거는 애기 낳고 행, 행, 음,
애기 놓고 이제 조금 회복하고.
빨리는 움직이지는 않을 것이다.
복딩이 나온 거다, 복딩.
자.